이 퍼스트 펭귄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이 펭귄들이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바다로 뛰어들어야 되는데 이 겁이 나는 거예요. 바다에는 물고기도 많지만 이 펭귄의 천적인 바다 표범과 범고래들도 있죠. 야, 이거 갖다 큰일 나면 어떡하나 머뭇머뭇 할 때 한 마리의 펭귄이 용기 있게 이 퍼스트 펭귄 먼저 뛰어들어요. 그러면 그걸 지켜보던 다른 펭귄들도 덩달아 용기를 얻어서 뛰어드는 겁니다. 가장 먼저 뛰어드는 펭귄, 불확실해 보이는 세상을 향해 위험을 감수하고 용기 있게 뛰어든 이 선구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퍼스트 펭귄. 자, 백성들이 지금 머뭇거리고 있어요. 야, 이 땅에서는 하나님만 잘 섬겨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바알도 좀 믿고 그래야 농사도 잘 되지. 어? 야, 이것저것 좀 쫓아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눈치만 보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니들 자꾸 그럴래? 어? 그래, 니들 마음대로 해봐라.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그런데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길 거야. 그게 복된 삶이야 하고 뛰어드는 거예요. 그러자 눈치만 보던 백성들이, 야, 그래, 하나님이 우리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잖아. 큰 기사와 능력으로 이끌어 주셨잖아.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야 하고 함께 이 뛰어드는 것이지요. 우리도 이 불합리하고 불확실해 보이는 이 현실들 앞에서 머뭇거릴 때가 있어요. 야, 그거 다 퍼주면 뭐가 남냐 대체. 어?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아, 그게 옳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다 그러고 살아? 믿음 좋은 사람들이 그러고 사는 거지. 난 아니야. 아, 그렇게 머뭇거릴 때 누가 먼저 나서가지고, 아니, 아닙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며 전해야지요. 그렇게 선구자가 돼서 외쳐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행복한 교회가 그런 믿음의 선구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먼저 선포할 때, 그리고 뛰어들면 다른 이들도 용기를 얻어서 함께 뛰어들 거예요. 돈 없으면 못 살 것 같은 이 세상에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모습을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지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이기적인 세상에서 함께 나누며 더불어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아, 그러면은 이 교회 밖에서 머뭇거리던 사람들이, 야, 그럼 나도 한번 교회 다녀볼까? 야, 저 사람들 보니까 진짜 한번 예수 믿고 싶어진다. 그러고 교회로 뛰어드는 겁니다.